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킹덤에서 세자 이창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친 주지훈. 세계적으로 킹덤이 흥하게 되자 주지훈의 위상 또한 절로 함께 높아졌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포브스 코리아 선정 파워셀럽 사십 명 중 이십오 위로 선정되었을 정도인 그는 현재 드라마 지리산의 남자 주인공으로 발탁되어 예측 불허의 미스터리를 주고 있죠. 커리어만 보면 짱짱하니 잘 나가고 있는 주지훈. 하지만 몇몇의 네티즌들은 그가 나올 때마다 눈살을 찌푸리기도 하는데요. 현재는 너무나도 잘 나가서 그냥 묻혀버린 주지훈의 역대 병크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연기력 논란. 모델로 시작했던 주지훈에게 있어서 배우로서의 첫 데뷔작은 이천육 년도에 방영되었었던 궁인데요. 원작 자체가 많은 인기를 끌고 있었던 데다가 여러 배우들의 가상 캐스팅설이 오가던 가운데 신인 배우였던 주지훈이 발탁되었다는 소리에 많은 사람들은 기대와 우려도 표하기는 했었죠. 츤데레 황태자 이신 역할을 맡았던 주지훈은 궁이 첫 연기 도전작이자 첫 인생 히트작이 되었고 이에 힘입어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죠. 하지만 그는 배우의 첫 도전이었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많이 혼날 수밖에 없었고 어설픈 연기 실력으로 미니홈피 등의 하차 요구가 쇄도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의 연기 실력을 질타하기도 했었는데요. 매일 욕을 먹다 보니 그게 무서워져서 촬영조차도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매회를 거듭할수록 나아지는 연기력을 보여주었고 지금은 연기력 논란이 언제 있었냐는 듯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이죠. 약투여 혐의, 큰 키와 매력적인 마스크, 어딘가 모르게 섹시해 보이는 인상 때문이었을까요? 많은 여성들에게도 사랑받고 인기를 얻고 있는 주지훈. 그러나 그에게도 충격적인 과거가 있었는데요. 이천구 년 약을 투약한 혐의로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사회봉사 백이십 시간을 선고받았던 그. 하지만 정작 검사 자체에서는 음성 판정을 받았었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 과정에서 혐의를 모조리 자백했었던 것이죠. 주지훈이 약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랬습니다. 영화배우인 윤모 씨와 모델인 예모 씨, 윤 씨는 이천칠 년 팔월부터 일 년간 예씨로부터 약 구입자금 일억을 받아 열네 차례에 걸쳐서 일본에서 엑스엑스씨와 케타엑스 등을 반입해 판매와 투약을 했다는데요. 주지훈은 이들로부터 약을 공급받아 함께 파티를 벌이며 몇 번 약을 했었다고 합니다. 주지훈은 모델이었던 과거가 있던 덕인지 예씨와 친분이 있어 함께했다고 밝혀졌는데요. 윤씨와 예씨가 잡히게 되자 주지훈도 했어요 하고 진술해버렸고 주지훈도 함께 소환되어 조사받게 된 것입니다. 입건이 이루어지기 전 일 년 삼, 사 개월 전 일, 이 회 단순 복용을 진행했고 검사 자체는 일 년 후 진행되었기 때문에 음성 판정이 나왔으나 스스로 자백하기를 결심한 것은 창피함과 한심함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엠비씨 출연 정지 명단에 올라 방송가에서 아웃된 그. 심지어 재판 중 주지훈의 변호인은 재판부가 선처하면 현역으로 입대해 성실하게 군복무를 하겠다고 말해 파문을 더 일으켰는데요. 진짜로 이 사건으로 인해 활동 길이 막혀버린 그는 이천십 년 이월 이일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범법자라 상근예비역으로 입대해 매일 지하철로 출퇴근을 했다고 하는데요. 뮤지컬 빤스런.
제대하면 어느 정도 자숙 기간을 거칠 줄 알았었으나 자숙 기간이라는 건 일도 없이 바로 뮤지컬 닥터 지바고로 복귀하며 이미지 쇄신에 들어간 주지훈. 닥터 지바고 기자 간담회를 통해 첫 공식 석상에 섰던 그는 평생 갚아야 할 빚을 졌다. 최선을 다하는 것이 빚을 갚는 길이다. 라고까지 말했으나 공연 개막 이 주 전 빤스런을 해버리고야 만 것인데요. 뮤지컬 준비 도중 영화 제의가 들어와서 버리고 도망쳤다는 이야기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영화와 뮤지컬은 동시에 준비하고 있던 것이고 그러다 보니 성대에 무리가 와서 결절로 인해 뮤지컬을 하차하게 된 것이라고 하네요. 그러나 홍광호도 성대 결절이 있었음에도 무지막지하게 고생하며 끝을 맺었던 점, 이 주도 채 남지 않은 시점에서 조승우가 급하게 투입되어 닥터 지바고를 이어나간 점, 심지어 조승우는 처음 닥터 지바고 제안받고 불쾌했었다고 인터뷰까지 한 적이 있었는데요. 뮤지컬 조로를 끝낸 지 이틀 만에 닥터 지바고 오픈을 겨우 팔 일 앞둔 시점에 제의가 왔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몇몇 개의 작품들을 해나가던 주지훈은 이천십육 년 액션 스릴러 영화 아수라에 캐스팅되며 새로운 분기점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몸을 십 킬로그램 증량함과 동시에 그의 입체적인 연기력을 선보였던 주지훈. 이후부터 맡게 된 영화들이 모두 흥하게 되면서 그의 과거는 잊혀지는가 싶었습니다. 가인. 오랜 시간 아는 사이로 지내다 이천십사 년 일월 가인의 뮤직비디오에서 연인으로 함께 출연한 걸 계기로 발전하게 되었고 이천십사 년 오월 공식 열애를 선언했던 주지훈과 가인. 가인은 주지훈이 대마초 논란으로 한참 연예계가 떠들썩하던 때 본인의 인스타그램에다가 의미심장한 글을 남겨 폭로전을 이어갔는데요. 전직 약쟁이 여친이라고 본인을 소개한 가인은 주지훈의 친구인 박씨가 떠를 권유했고 자신도 살짝 넘어갈 뻔했지만 하지 않았다고 말하며 박씨를 폭로한 바 있는데요. 폭로 이후에도 광고 안 찍어도 돼. 쓰고 먹고 죽어도 남을 만큼 벌어놨으니 앞으로 삼 개월마다 자진해서 약 검사한다라고 덧붙이기까지 한 적이 있었는데요. 해당 글로 인해 수사에 착수하게 된 경찰은 박씨를 조사했으나 별다른 증거가 발견되지 않아 무혐의로 풀려났고 그 이후 이천십칠 년 두 사람은 삼 년 열애 끝에 결별을 맞이하게 되죠. 현재 주지훈은 좀비 드라마 킹덤에 이어 영화 신과 함께, 공작, 암수살인 등 한 해에만 이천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하는 그야말로 천만 배우 흥행 배우의 길에 서서 성공의 궤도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는 전지현과 함께하는 드라마 지리산에 캐스팅되었고 해당 드라마는 시월 이십삼일부터는 티비엔에서 방영되어 시청률 십 퍼센트대라는 성적을 기록하며 제법 잘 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연기를 보여줄 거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더 이상의 병크는 터지지 않기를 기대하면서 천만 인기 배우 주지훈의 역대 병크에 대해 총정리해 보았는데요. 지나가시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꼭 한번 눌러주시고 가세요. 다음 병크 총정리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